군위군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십오일 군위군노인복지관에서 광복 팔십 주년을 맞아 국가유공자에게 감사와 존경을 전하는 기념 모자 전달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군위군노인복지관 주관으로 지역 개인과 단체 칠십일 명이 참여한 광복 팔십 주년 기념 팔 점 일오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한 달간 모금한 팔백칠십만 원으로 제작한 기념 모자 백오십 개를 국가유공자들에게 전달했습니다. 특히 모자 전면에는 군위군 국가유공자 사백구십구 명을 상징하는 숫자 사백구십구를 새겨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영원히 기억하겠다는 뜻을 담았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국가유공자 열 명이 직접 참석해 감사 인사와 기념식을 함께했으며 참전 유공자 이상택 어르신은 앞서간 전우들이 가장 먼저 떠오른다며 깊은 소회를 전했습니다. 군위군은 앞으로도 국가유공자에 대한 예우와 다양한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